안녕하세요. 범죄피해와 관련된 정보를 들려드리는 써포츄입니다. 오늘은 강력범죄 현장정리비 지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인, 강도, 방화 등 강력범죄로 인해 피해자의 주거 등이 훼손되었거나 혈흔 및 악취, 우폐물 등이 발생하여 일상적인 수준의 청소만으로는 원상복구가 어려워 특수청소가 필요한 경우 현장정리 비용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. 대상 범죄는 살인, 강도, 강간, 방화, 중상해 등 형법 또는 특별법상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한 범죄행위에 의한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. 과실치사상을 제외한 실화 등 과실범죄는 특수한 사정이 있는 경우 특별승인을 거쳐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. 직접 피해자 및 그 배우자, 직계친족, 형제자매를 인적 대상으로 하고 피해자가 거주하거나 관리 중인 방실 등 일체의 장소, 건조물 및 주변 토지를 지원 대상으로 합니다. 피해와 관련 없이 단순히 피해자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목적으로는 지원받으실 수 없으며 피해의 발생 또는 확대에 피해자의 고의 또는 중과실이 없어야 합니다. 지원 범위를 살펴보면 특수청소를 위한 장비 사용료 및 안전용품, 특수약품 등의 소모품 구입비, 인건비 등 전문업체 용역비, 일반 및 병원성 폐기물 처리비, 지워지지 않는 혈흔 등으로 인하여 벽지, 장판 등 내장재를 새로 교체하지 않고는 현장 처리가 불가능한 경우 이에 소요되는 자재 구입비 및 시공 인건비가 지원됩니다. 일반 범죄 주거 면적 기준 여섯 평 이하의 경우 최대 육십오만 원, 여섯 평 이상 면적은 한 평당 십만 원 범위 내에서 추가 지원하되 최대 사백만 원의 한도에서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. 현장 정리비 지원은 범죄 발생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지원 신청하셔야 함을 꼭 기억하세요. 강력범죄 현장 정리비 지원과 관련해서는 각 경찰서 피해자 전담경찰관에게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